세월호 참사 특별조사위원회가 오는 14일부터 3일 동안 참사 직후 정부 대응의 적정성에 관한 1차 청문회를 엽니다. 어제 기자회견을 연 이석태 특조위원장은 이번 청문회를 통해서 사고가 참사로 변하게 된 진상을 밝히겠다고 말했습니다.
특조위는 모든 국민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피해자, 목격자, 구조 책임자들을 청문회에 불러서 사고 직후 정부 대응의 적정성에 관하여 질의하고 사고가 참사로 변하게 된 진상을 밝힐 것입니다.
특조위는 참사 직후 대응에 관련된 증인 31명, 참고인 6명에게 출석을 요구했고 이 가운데 5명을 제외한 32명이 출석 의사를 밝혔습니다. 특히 김석균 전 해양경찰청장의 출석이 확정되면서 그간 해소되지 못한 해경 수뇌부의 책임 소재가 파악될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지난 검경합동수사본부 수사와 감사원 감사에 따르면 해경은 실시간 보고에 치중하느라 발빠르게 구조에 나서지 못했고 골든타임을 놓쳤습니다. 하지만 해경은 책임을 축소하기 위해 언론수사 대응 매뉴얼까지 작성하고 조직적으로 대응한 정황이 광주지검에 의해 적발됐습니다. 지난해 세월호 국정조사 당시 김석균 전 해경청장의 위증도 매뉴얼에 따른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해경의 조직적 행태가 도마에 올랐지만 해경 수뇌부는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았습니다.
대한민국
해경 지휘라인이 대거 출석하는 청문회 첫날에 주목해야 할 이유입니다.
해양을 받았고 거기에서 수색 구조라든지 이런.
해경 지휘부 중에서 유일하게 유죄를 확정받고 수감 중인 김경일 1, 2, 3 정장도 이날 출석합니다. 둘째 날 청문회는 해양사고 대응 매뉴얼에 집중합니다. 이경옥 당시 안전행정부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차장과 우예종 당시 해양수산부 중앙사고수습본부 총괄팀장 등 정부 컨트롤타워의 주요 관계자들이 증인으로 소환됐습니다. 민간 잠수사를 동원한 수색과 시신 수습 과정이 큰 주제인 마지막 날에는 참사 피해자와 민간 잠수사 등이 참고인으로 출석합니다.
16일 참사 당일 진도 수색견과 판매고
특조위는 참고인의 증언을 들은 뒤에 정부와 해군, 국립과학수사연구소 측 증인에 대한 질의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직원.
수색 현장과 시신 수습 관리의 경우 진도 현장에 머물렀던 이주영 전 해양수산부 장관을 증인으로 채택했지만 이 전 장관은 보좌관을 통해 출석이 어렵다고 밝힌 상태입니다. 세월호 특별법은 정당한 이유 없이 청문회에 출석하지 않은 증인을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며 고발해야 한다고 규정합니다. 불출석 증인에 대한 고발 여부는 청문회가 끝난 뒤 특조위 전원위원회에서 판단하게 됩니다.
한편 특조위의 기자회견이 진행된 어제 인근 가톨릭 회관에서는 세월호 가족협의회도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가족들은 해수부의 특조위 정황 개입이 담긴 이른바 해수부 문건의 진위를 파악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무엇보다 해당 문건은 정부의 고위관리가 조직적이고 체계적으로 특조위의 청와대 조사를 방해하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당 문건의 작성 주체와 작성 경위에 대해 분명하게 해명 또는 규명을 하십시오. 해수부가 관련된 것이 맞다면 특조위 활동에 부당하게 개입했음을 사죄하십시오.
정부 조사 대상에 대통령 지시사항이 포함된 지난달 23일 여당 추천위원 4명은 문건에 적힌 대로 사퇴 의사를 밝혔습니다. 하지만 4명 모두 공식 사퇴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여당 추천위원들은 청문회를 앞둔 현 시점까지 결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제15-134호까지 의안번호 의안번호 제136호
가족들은 또한 성공적인 청문회를 위해서 국민이 직접 청문회를 지켜봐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청문회가 진행되는 사흘간 특조위는 각 일별로 오전 8시 30분까지 방청 신청서를
오늘 먼저 안건이
의안번호 제15-124호부터 129건 원건은 원안 의결.
접수합니다. 신청자 중 선착순 150명은 신분증 확인을 거친 뒤 방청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국민TV 뉴스 노지민입니다.